운동무게가 운동자 힘만큼 일 그램도 자동으로 올라가는 이백 킬로그램까지 할 수 있는 근육 강화 헬스기입니다.
근육은 세월에 장사 없듯이 감소하지만 근육 강화 운동을 하면 보디빌더도 되니까 관리하기 나름이죠. 보디빌더는 달리거나 자전거 타기로는 되질 않고 오 킬로그램부터 이백 킬로그램까지 운동할 수 있는 근육 강화 헬스기로 운동 무게를 계속 올려야 올린 만큼 근육이 강화됩니다. 기존 근육 강화 헬스기는 운동 무게를 십 킬로그램씩 올려야 합니다. 또 올린 무게로 적응될 때까지 계속 운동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벤치프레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벤치프레스는요, 한 가지 운동, 이거 한 개 가지고 역기 운동도 할 수 있고요. 또 만세 만세하는 운동이라고 그래요. 렛풀다운 기능과 숄더 기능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또 아령 운동을 암컬이라고 하거든요. 암컬 운동도 할 수 있고, 무릎을 폈다 오므렸다 하는 레그 익스텐션이라고 그런 운동도 할 수 있고, 윗몸 일으키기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 운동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네 가지 운동기구 있죠. 근력 운동기구를 오 킬로그램부터 이백 킬로그램까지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복합 헬스기를 소개하겠습니다. 본 제품은요, 저희 회사가 발명을 해서 미국 특허, 일본 특허, 국내 특허를 등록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만 만들 수 있고요, 저희 회사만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제품들을요, 관련 상품들, 유산소 운동과 근력운동 헬스기구들을 먼저 소개하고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활인점 나라 아령은 예쁘고 품질이 좋습니다. 활인점 나라 자전거는 품질이나 디자인이 좋습니다.
근육 강화 운동을 쉽고 빠르게 온 가족이 할 수 있습니다.
이 로잉머신 진짜 좋습니다. 한 오 분만 해도 전신 운동이 다 돼요. 이 땀 나는 거 좀 보세요. 땀.
이 세 가지 운동기구만 있으면 일곱 가지 근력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만세 만세 운동 있어요. 어깨 운동. 그 다음에 역기 운동 하면 가슴 근육, 등 근육. 그 다음에 아령 운동, 팔 근육. 그 다음에 무릎을 폈다 오므렸다 하는 운동, 윗몸 일으키기. 요건 허리 운동. 그 다음에 예, 골반 운동, 하체 운동. 요것은 이제 로잉머신 전신 운동이에요. 바쁜 날은 요것만 하셔도 됩니다.
근육 감소는 얼마나 될까요?
예, 사람마다 달라요. 삼십 세부터 감소하는 사람, 사십 세부터 감소하는 사람에서 팔십 세까지 그냥 살잖아요. 헬스를 안 하고. 그러면은 삼십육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죠. 예.
근육 감소를 예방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예. 우리가 이제 걷는 거 있죠. 예, 이런 걷는 것이 근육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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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죠. 팔을 올리거나 내리거나 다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감소하게 되면은요, 장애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걷는 것이 제대로 안 되죠. 또 심장과 폐도 근육에 의해서 작동하잖아요. 그 같이 감소해요, 근육들이. 그래서 소화계통 근육도 감소하고 생식기계통도 감소하게 돼서 백 세 이상 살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근육 감소예요. 예, 그래서 이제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것 중에서 코로나도 뭐, 뭐 발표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가장 무서운 질병이다 그러면은, 예, 근육 감소증이다. 이건 이제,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육 감소는 왜 생기나요?
예. 우리가 이제 다리를 한쪽을 다치거나 이렇게 해서 한 삼 개월만 사용하지 않아도요, 치료 끝난 다음에 못 걸어 다녀요. 근육은 내가 사용하는 힘만큼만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몽땅몽땅 날마다 사용하지 않을 때 감소하는 거예요.
그럼 근력 운동은 어떻게 하나요?
예. 근력 운동은 이제 우리가 걷는 운동만 해도 근육이 생, 붙어서 이제, 예, 근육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오역이 딱 좋아요. 그래서 걷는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게 건, 걸을 때 사용하는 힘만큼만 근육은 강화되고 더 이상 안 되는 거예요. 근력 운동은요, 티비에서 역도 경기하는 거 보셨죠? 역도 경기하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 킬로그램부터 먼저 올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적응력 운동에 힘든 운동도 반복해서 하면 힘이 길러지면서 쉬워지잖아요. 그래서 이 적응력 운동이기 때문에 무게부터 먼저 올려야 돼요. 그리고 적응하는 방식으로 해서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해서 계속 무게를 올려가지고 백 킬로그램 넘는 힘을 길러서 남성은 보디빌더, 여성은 S라인 몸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운동이 근력 운동인 것입니다.
제품 소개 부탁합니다.
예. 이제 역도 경기 보셨듯이 이 킬로그램 올리는 것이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에, 제가 개발한 것은 물속에서 운동하는 원리를 이용했어요. 그래서 물속에서 운동하면 어떻게 돼요? 느, 느리게 걸으면 저항이 별로 없잖아요. 무게가 안 걸리죠. 빨리 걸을수록 이렇게 저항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물속에서 운동하는 원리를 이용했기 때문에 오 킬로그램부터 힘이 오 킬로그램만 돼도 운동할 수 있어요. 오 킬로그램부터 이백 킬로그램까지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운동만 하면 자신의 힘에 딱 맞는 무게로 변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운동만 매일 하게 되면 이백 킬로그램 힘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근육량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에, 영양 섭취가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을 반드시 해야 돼요. 우리가 먹는 것만 가지고는요, 근육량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뭐 이런 약이 있거나 먹는 것이 있으면 노벨 의학상 받습니다. 예, 반드시 근력 운동을 통해서 근육량을 늘리는 겁니다.
마른 사람은 어떻게 하나요?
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운동 열심히 하고 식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밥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되잖아요.
우리가 근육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량이 늘어나면서 소화기 계통 근육까지 늘어납니다. 그렇게 근육량을 소화기 계통 근육까지 늘려야만이 S라인 몸이 되고 보디빌더가 되는 거예요.
반대로 살을 빼려면 어떻게 하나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근육량을 늘려야 돼요. 그래야 이제 일상생활 할 때도 에너지 소가 많은 근육이 되거든요. 그래서 음, 먹는 것이 좀 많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에너지 소가 펑펑 되기 때문에 S라인 몸이 되거나 보디빌더 몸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근력운동 시 주의사항이나 부작용은 어떤 건가요?
예. 우리가 이제 영양 공급이 영양이 많아서 이제 운동량은 줄, 적고 먹는 것이 많아서 살찐다는 건 널리 알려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먹는 것만 줄이는 분이 있어요. 근력 운동 안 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살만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까지 빠져요. 특히 소화기 계통 근육까지 빠져서 장애를 입게 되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육량은 늘리고 그 다음에 먹는 걸 줄여서 살을 빼야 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또 하나는 사람에 따라서 운동량이 알맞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옛날 마라톤 선수들 있잖아요. 보면 젊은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환자처럼 돼요. 운동선수인데도. 왜냐하면 지나치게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이 이렇게 손상을 입어요. 오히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알맞게 해야 되는데, 알맞게 하는 방법이 뭐냐? 잠잘 때만 치료가 돼요. 우리가 근육이 손상되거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딱 멀쩡하다. 그게 운동량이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에, 우리가 사람에 따라서 다르니까 반드시 체크를 하면서 운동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주무시고 나서 딱 알맞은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피부 색깔만 봐도 이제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알 수 있잖아요. 이렇게 피부 색깔을 보면서 건강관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근력운동 기구와 사용 방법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요 백오십 킬로그램에 현재 세팅을 했거든요. 보여드리려고요. 손가락 한 개로 당겨 볼게요. 손가락 한 개로 당기잖아요. 그러면 손가락 한 개 무게로 이렇게 돼요. 그러면 제가 힘껏 한번 해볼게요. 힘껏 이렇게 하면은 제 힘에 딱 맞는 무게로 변해요. 역기 운동은 이건 이제 누워서 이렇게 하는 걸 프레스라고 그래요. 요것은 이 손이 일자로만 딱 올라가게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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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뒤로 놓으면 손이 똑바로 안 올라가겠죠? 그런데 이걸 여기가 고정돼 있고 이렇게 프레스는 어느 헬스기든지 헬스클럽에 가보면 이삼백만 원 하거든요. 똑같아요, 기능이. 예. 다만 우리는 무게추로 올려야 되는 것이 아니라 자동으로 올라가니까요. 그냥 이제 같은 페이스로 하면 되죠. 내릴 때는 저항이 없어요. 어느 헬스기든지. 올릴 때만 저항이 있는데 충분히 이렇게 내릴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역기 운동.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만세, 이게 숄더라고 해서 이렇게 하늘에서 당기는 스타일도 있거든요. 요건 이제 내 몸무게보다 힘이 더 늘어났을 때는 몸이 딸려 올라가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묶고 해도 유격이 생기죠. 묶고 꽉 묶고 해도 이게 살이니까. 그래서 이게 숄더라고 그래. 이렇게 엉덩이를 받치고 이렇게 위로 미는 걸, 이게 오리지널이거든요. 이건 아무리 뭐 힘이 세져도 유격이 전혀 생길 수가 없죠. 엉덩이를 받치고 위로 밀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숄더고요. 예. 그 다음에 아령 운동 있죠. 아령 운동도 이렇게 앉는 위치에 따라서 이제 효과가 잘 되는지 찾아서 하시면 돼요. 한 일주일 하시면 찾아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 하면 이게 더 많은 무게를 소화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건 이제 leg, leg extension이라 그러는 건데, 요건 어느 헬스클럽이든지 다 같은 원리니까 이거는요. 이렇게 딱 해서 딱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윗몸 일으키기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운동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전 세계 보디빌더들이 하는 방식대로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예. 요건 이제 아셔야 되는 게 십 킬로그램를 들고 운동을 한다고 쳐요. 그럼 십 킬로그램를 들고 열 번 할 때 힘들어지는 것보다 스무 번 하는 것이 더 효과가 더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효과가 더 좋죠. 그렇지만 오 킬로그램 들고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스무 번 하면 힘들어지게 했어요. 그러면 육 킬로그램로 하게 되면은요, 한 열 번 하면 힘들어지잖아요. 이게 효과가 더 좋은 거예요, 자신한테는. 네, 그래서 무거운 것은 한 번 들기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제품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처음 할 때는 뭐 재활을 하거나 이럴 때 내 힘을 몽땅 쓰지 마세요. 내 힘을 구십 퍼센트만 가지고 뭐 운동하는 속도를 느리게 해가지고요. 예. 하면은 한 스무 번 넘어 힘들어지는 사람도 있을 거고, 한 서른 번 넘어 힘들어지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기계 성능을 완전히 알을 때까지, 제 힘을 완전히 알을 때까지 이, 삼 일 동안은 이런 식으로 하시다가 운동 속도를 조금씩 빨리 해보세요. 운동 속도를 조금씩 빨리 하게 되면 뭐 재활한다 그러면 한 뭐 스무 번 하면 힘들어지게 하는 것이거나 열다섯 번에 스무 번 하면 힘들어지게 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일반인들이다 그러면은 열 번 하면 힘들어지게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렇게만 딱 하세요. 처음 할 때는. 그리고 이 운동 피로는요, 잠잘 때만 나오는 호르몬에 의해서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멀쩡할 때 운동 중간 운동을 한 차례 하고 잠깐 쉬고요. 이, 삼 분 쉬고 또 한 차례 하셔도 돼요. 두 번으로 늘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잠자고 나서 내 몸 성능을 알아야 되잖아요. 회복력이 얼마나 좋은지 자신 성능을 알아야 돼요. 내 몸 성능을. 그러면 또 주무시고 나서 그 다음날 멀쩡할 때 세 번까지 늘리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근력 운동이라는 것은 매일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매일 부위별로 한 세트씩만 하셔도요, 예, 이백 킬로그램 힘까지 여성분들도 기를 수 있어서, 어, 평생 보디빌더나 S라인 몸으로 사실 수 있어요. 또 정 바빠서 운동을 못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만 한 두서너 세트 하잖아요. 어, 이, 삼 분만 하시잖아요. 그래도 근육 감소 모르고 평생을 편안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